자, 위의 점에서의 접선이니까 접선 공식에다 넣어야죠. 제곱은 x 곱하기 x좌표. 그러니까 y제곱은 y 곱하기 y좌표로 바뀐다고요. 그러면 삼분의 x, x 곱하기 a 빼기 y 곱하기 b는 일이에요. 근데 요 직선이 얘랑 평행하다는 건 기울기가 일이라는 거거든. 얘도 기울기를 구해야지. 자, b 곱하기 y. 자, 얘는 일로 넘어갔다 생각하고 일은 이쪽으로 넘겨주면 삼분의 ax 마이너스 일. b로 나누니까 y는 삼분의 bax 빼기 b분의 일 이렇게 나오거든요. 자, 그러면 삼분의 b분의 a가 기울기인데 그 기울기가 일이에요. 그쵸? 그러면 a는 삼비다. 자, 근데 어, a하고 b는 이 위의 점이니까 여기다 대입할 수 있죠? 이 와중에 삼분의 a제곱 빼기 b제곱은 일이다. 그럼 여기 넣으세요. 삼분의 삼비의 제곱은 구비제곱 빼기 b제곱은 일이고 삼이 나눠지면 이비제곱이 일이고 b제곱은 이분의 일이다. 됐어요. 점 P는 일 사분면에 있으니까 B는 양수라서 루트 이분의 일이고요. A는 세 배니까 루트 이분의 삼이다. 요렇게 연립이 되네요. A 플러스 B를 구하시면 루트 이분의 사가 되고요. 요거 계산하시면 이 루트 이입니다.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되는 거지.